자, IB English A의 그러면 이제 평가와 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IB Literature and Language and Literature 둘 다 이제 어느 정도 과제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이제 물론 다루는 작품들이 그 안에서 바뀌기는 하지만 우선 첫 번째로 Paper 원, 우리가 unseen text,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적이 없는 글, 그리고 엄청난 우연의 일치가 있지 않는 이상 우리가 처음 보는 글을 분석하는 에세이를 쓰는 것입니다. 작품 타입은 이제 Language and Literature에서는 비문학 테스, 비문학 텍스트를 이제 주로 다루게 되고 Literature에서는 뭐 당연하겠지만 문학 작품, 주로 시와 산문을 다루게 됩니다. 이제 비문학 텍스트에서 random text 타입이라고 한다면 이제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천차만별인 만큼 이것저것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이제 분량과 시간. 에스엘의 경우에는 이제 주어진 문제 중에 하나만 풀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Language and Literature의 경우 한 시간 십오 분이 주어지고 리, Lit의 경우는 십오 분 더 주어져서 한 시간 반이 주어집니다. 에이치엘의 경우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모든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주어집니다. Language and Literature의 경우는 두 시간, 그리고 Lit의 경우에는 두 시간 십오 분, 역시 십오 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Paper 투의 경우에는 이제 Lit과 Lang Lit의 오버랩이 상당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문학 작품 두 개를 비교 분석하는 에세이를 예, 여러분이 써야 됩니다. 작품 타입은 Lit과 Lang Lit은 모두 문학 작품을 대상으로 하게 됩니다. 분량과 시간은 이제 에스엘과 에이치엘은 여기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모두 주어진 문제에 이제 한 네다섯 문제가 나올 텐데 그, 그 중에서 한 문제만 골라서 에세이를 쓰면 되기 때문에 에스엘과 에이치엘이 시간이 동일하고 Lang Lit의 경우에는 한 시간 사십오 분, Lit의 경우에는 한 시간 반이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서는 Language and Lit이 네, Lit보다 십오 분이 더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individual oral은 이제 말 그대로 말로 하는 시험입니다. 이제 공부한 작품 두 개를 이제 글로벌 이슈와 연관지어서 말로 발표를 하는 그런 시험이고요. 이제 작품 타입은 Language and Literature는 이제 비문학과 문학 작품을 모두 통합을 시켜서 비문학 한 편, 그리고 문학 한 편을 설명하는 반면 리, literature의 경우에는 문학 작품만 두 편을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분량과 시간은 에이치엘과 에스엘이 동일하게 십오 분 정도로 구성이 되고요. 십오 분, 발표 십 분, 그리고 교사와의 질의응답 오 분을 네, 구성, 구성하게 되고요. 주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분량을 꼽자면 작품 하나씩에 사 분씩을 투자하게 되고 그리고 글로벌 이슈와 연결되는 것을 약 이 분 정도 사사이 포메이션으로 네, 구성하는 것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글로벌 이슈의 경우에는 상당히 뭐 많은 것들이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뭐 현대 사회에 특히 이제 두드러지는 그런 이슈들, 뭐, 뭐 양성평등이라던가 아니면 뭐 전쟁과 평화, 그리고 뭐 정치에 있어서의 정의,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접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게 고등학교 구술 시험인 만큼 너무 깊이 있는 그런 주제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네, 여겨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HL 학생들에게만 해당되는 HL 에세이가 있습니다. 천이백에서 천오백 자 정도 분량의 HL 전용 에세이고요. 이 작품, 이것 역시도 Language and Literature 그리고 Literature 모두 문학 작품, 공부한 문학 작품 한 편을 네, 대상으로 작성을 합니다. 이제 Extended Essay라고 이제 IB 수강하시는 학생을 두신 학부모님들은 다 아실 텐데 Extended Essay 이제 사천 자의 졸업 논문이죠, 사실상. 그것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천이백 자에서 천오백 자 분량의 에세이가 사천 자보다는 물론 훨씬 적지만 그래도 고등학생 레벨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분량인 만큼 이것도 많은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